지금 시승하는 이 차량 <laughs> 저를 아주 부끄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얼굴을 들질 못하겠네. 하지만 누가 봐도 여성들을 위한 그런 차예요. 지금 썬팅이라도 좀 돼 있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카리포트 임재범입니다. 쉐보레 스파크인데요. 화려한 핑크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화려한 핑크빛, 그것도 썬팅이 안 된 화려한 핑크빛으로 다들 쳐다보네요. <laughs> 저를 바라보는 주위 시선들이 참 <laughs> 참 이런 경우도 있네요. 네, 이 녀석의 색깔은 발랄한 유채색 코랄 핑크라고 합니다. 색상이 아주 아주 강해요. 20, 30대 여성들이 선호할 색상이 아닐까 싶네요. 핑크색 스파크에 앉아 있다 보니까 도로 위에 무채색이 정말 많구나 보입니다. 화려한 색이라 그러면 거의 어린이 통학버스, 봉고차 같은 그런 차가 노란색이고, 그 외에는 은색, 회색, 검은색 그런 차들이 대부분입니다. 실제로 한국은 무채색 차량이 한 80% 이상이 무채색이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예요. 중고로 팔 때 가격도 잘 받고 다들 선호하는 차량이 무채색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최근 들어 자신만의 개성을 나타낼 수 있는 자신이 좋아하는 색상의 차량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고 하는데요. 스파크의 경우 유채색 판매 비율이 30%를 넘어섰다고 합니다. 깜찍한 데다가 색깔이 화려하니까 아마 여성 운전자들이 선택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스팔트 위를 달리는 코랄 핑크 스파크를 보고 있으면 존재감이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아무리 값비싼 차가 옆에 지나가더라도 누구나 이 녀석의 시선이 갈 수밖에 없어요. 눈에 그냥 확 들어옵니다. 확 들어와요. 그냥 스파크입니다. 스파크. 핑크빛 스파크. 아주 그냥 <laughs> 장난 아닙니다. 경차 스파크를 보면 유난히 튀는 색상들이 꽤 있어요. 레드, 베이지, 블루, 옐로우, 그 다음에 민트 등등 한 10가지 색상으로 나눠 놨다고 그러는데, 예전에는 정말 차량의 컬러로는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색상이 스파크가 도로를 정말 활짝 활짝 튀기고 있습니다.
특히 코랄 핑크는 고양이 캐릭터 있죠? 키티 같아요. 키티 맞아. 네, 뭐 톡톡 튀면서 깜찍하고 참 이쁜 것 같습니다. 이 차는 약간의 변화로 상품성을 높인 2018년형 스파크입니다. 스파크! 이 차에 에어백이 8개나 된다고 그런 것 같은데 8개나 되나? 꽤 있네 진짜. 네. 근데 8개의 에어백을 비롯해서 차선 이탈 경보장치, 그러면 사각지대 경보장치, 전방 충돌 경보장치 등의 이제 안전사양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차에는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간 C테크 모델입니다. 대시보드 왼쪽에 보면 스위치들이 있는데 전조등 스위치가 왼쪽에 있어요. 왼쪽에 있고요. 이 보면 자세저 끄는 장치가 스위치가 있고요. 그 다음에 CT 버튼이 있고 차선 이탈 경보 장치 스위치가 있습니다. 근데 CT 버튼이 뭐냐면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스티어링 휠 반응이 아주 가볍게 바뀝니다. 그냥 맥이 없어요. 그냥 훌훌 그냥 돌아갑니다. 뭐 애기 손가락으로 한번 해볼까? CT 버튼을 눌렀어요. <laughs> 뭐야 이거? 애기 손가락, 오, 너무 오, 너무 가벼운데? 어우. 이 기능은 여성 운전자들 입장에서 주차를 보다 편하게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장치인데요. 뭐 가벼워도 너무 가벼운 느낌입니다. 뭐 개인마다 뭐 견해 차이는 있겠지만 말이죠. 아주 가벼워요. 근데 이 달릴 때는 이 버튼을 절대 안 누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가벼워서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달릴 때는 끄고 달리시길 바래요. 경차치고는 승차감이 아주 탄탄합니다. 탄탄한 수준입니다. 뭐 주행의 안정감이 느껴지는 그런 단단함입니다. 뭐 하체는 정말 쉐보레 차들 대부분이 그렇지만 하체는 정말 칭찬할 만한 것 같아요. 탄탄하면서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방지턱을 아주 쫀쫀하게 그냥 통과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오히려 이런 차가 고속주행에서는 안정감이 있고요. 멀미도 덜하는 그런 승차감이죠. 근데 이렇게 정차를 하게 되면 약간의 진동이 느껴져요. 이 진동이 뭐냐면 이 차는 엔진이 3기통이기 때문입니다. 기통이 3개라서 기통 2개와 기통 1개가 서로 엇박자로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약간의 진동이 좀 약간 아쉬움으로 남는 것 같아요. 이 차의 본니속에는 자연 흡기 방식의 1리터 3기통 에코텍 심장인데요. C테크 무단 변속기와 궁합을 이루고 있습니다.
네, 최대 토크가 9.7, 4500rpm에서 발휘를 하고요. 6500rpm에 도달하면서 75마력의 최고 출력으로 일단 끌고 갑니다. 수치가 너무 낮지 않나 하겠지만 이 차의 몸무게가 1톤도 안 되는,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뭐 가벼워서 뭐 그냥 꾸준히 잘 나가는 수준? 잘 나가는 수준입니다. 가속 페달의 힘을 한번 쭉 줘보면 네, 뭐 쭉쭉 잘 끌고 나가는 그런 수준입니다. 뭐 어금니를 꽉 쥐어 물고 속도계 바늘을 힘차게 회전시켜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시내의 고속화 도로를 달려보면 이 차 자체가 스파크가 제 주행 습관에 약간 여유를 주는 것 같아요. 추월이나 급가속을 정말 되도록 못하게 만드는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 <laughs> 차량들의 흐름을 잘 타고 있는 거죠. 추월하지 않고 그냥 물 흐르듯이 가는 대로 그냥 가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차량입니다. 가속 페달을 꾹 눌러보면 네, CVT 느낌 그대로 CVT 변속기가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차분하게 달려보면 시내 주행에서 한 11km에서 12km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냥 달리다 보면 나오는 것 같고, 고속 주행을 해보면 보면 한 20km 이상 나오시는 분들도 계신데, 한 16, 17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그냥 편하게 달리는 수준으로 달려보면. 근데 순간순간 크루즈 컨트롤 기능을 활성화시켜서 고속 주행을 해보면 고속도로에서 연비가 한 20km 이상은 충분히 발휘를 할 수 있는 그런 수준입니다. 살짝 아쉬운 부분도 없잖아 있어요. 센터 fascia 상단에 있는 터치스크린, 마이링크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 내비게이션이 자체가 포함되어 있지 않아요. 아이폰과 연동을 해야만 내비게이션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안드로이드는 화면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스마트폰으로 내비게이션을 켜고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약간의 아쉬움이 있습니다. 뭐 스파크를 타면, 뭐 스파크를 구입하면 여기에 맞게 사용할 수 있는 아이폰도 같이 제공을 해준다 그러면 괜찮을 것 같아요.
키티를 좋아하는, 핑크색을 좋아하는 여성이라면 이 스파크면 정말 남부럽지 않은 그런 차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 스파크 자체가 경차기 때문에 시내 주행에서는 정말 이 끝장입니다. 정말 주차하기도 편하고 골목마다 못 가는 곳이 없는 것 같아요. 정말 편하게 편하게 탈 수 있는, 그리고 연비라든가 이 모든 부분에서 여성들 입장에서 만들어진 차가 바로 이 스파크, 이 핑크빛 차량이 아닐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스파크 코랄 핑크였습니다. 코랄 핑크.